수진아 내가 너를 사랑. 이거는 오빠가 오다가 생각나서 샀어.
어, 머리핀이네.
어.
아, 너무 이쁘다. 모닝 글로리. 배터리가 나가서 휴대폰 빌렸어요.
아 그랬어 햄이.
네.
아 그럼 여기 햄이 좀 잠깐만 바꿔줘봐.
오빠, 그게 아이스크림 중에서 살 제일 많이 찌는 거 알아?
음, 왜 그래? 이거야 먹어라도 설레임. 누가 뭐든 설레임.
그럼 안 먹으면 안 설레임? 오늘이 무슨 날인 줄 알아?
알지?
뭔데?
그런 의미에서 너가 한번 맞춰보는 건 어떨까?
오, 진짜. 그리고 바쁘긴 맨날 뭐가 바빠. 맨날 당구장, 야구, 야구, PC방, PC방.
저 하늘엔 별만 있는 것도 아니고
저 바닷속엔 물고기만 있는 것도 아닌데 왜, 왜 내 마음속엔 너만 있지?
왜 왜 내 마음속엔 너만 있지?
오빠.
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아 그때 그 바람 아니고 걔가 다 좋다고 따라다닌 거라니까. 어?
어휴, 하여튼 잘생겨가지고.
오 술 술 술.
그렇지 그렇지 술을 사야지.
그치 그치.
이렇게 똑똑한 놈이 이딴 걸 준비했어. 그리고 이거 개새끼 다니고 털이 그렇게 빠져 이 털 가려는 것도 아니고 이 개새끼.
아 털 많은 거 엄마 닮아서 그런 거잖아요.